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어저께 5시 16분에 공시가 하나 떴습니다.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이라는 공시가 떴는데 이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뒤에 이제 지금 미국 측에서 광물 부분에 대한 것도 관세를 좀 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 텅스텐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금양의 몰라광산이 사실 텅스텐 광산입니다. 거기가 매장량이 어마어마한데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오늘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결정 처리해가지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금양이 몰라광산 말고도 콩고라는 곳에 광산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콩고의 광산을 취득을 할 때 여기 보시면은 이 전 공시를 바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걸 취득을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여기 1, 2, 3단계에 나눠 가지고 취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단계 때 탐사 준비 및 1차 탐사 해가지고 이게 되면은 20% 지분을 취득하고, 2단계 때 심층 탐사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30% 추가적으로 취득을 하고요. 마지막 3단계 때 타당성 조사 및 탐사 자료 개발 허가권 신청해가지고는 마지막 10% 지분 취득을 하면서 약 60%의 지분을 취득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1, 2단계는 다 됐는데 지금 아시겠지만 금양의 자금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3단계 부분이 조금 날짜가 미루어진다라는 내용인 거고, 여기 보시면은 뭐 내용 자체가 발행회사의 광산 탐사 및 개발 사업 계약은 2022년 11월 9일 중 체결할 예정입니다. 라고 이걸 과거에 했었던 건데, 최근에 보면은 자, 여기에서 여기 써져 있어요. 이 2025년도 7월 11일 이내에 납입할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콩고 측에서는 이미 저 탐사랑 다 하게 해줬으니까 이때까지 원래 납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래도 금양의 상황을 좀 이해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2025년도 12월 31일 이내에 납입할 예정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날짜가 좀 밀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유상증자 처리가 진행이 되고 정상적으로 기장공장이 가동이 되면서 금양이 어쨌든 유동자산 부분에 대한 확보를 해야지 돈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번에 주주총회하고 유상증자 진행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쨌든 간에 콩고 부분에 대한 광산 부분 취득 부분에 대한 거가 날짜가 마지막 잔액 납부를 하는데 조금 밀렸다라는 내용인 거고, 타법인 그래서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 처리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정정전과 정전후를 내놓은 공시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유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보면은 의결권 대리행사 권유 참여 서류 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도 요즘에 난리지 않습니까? 보면은 존경하는 금양 주주 여러분들 해가지고 제1호 의안이 정관 일부 변경의 건, 제2호 의안이 사내이사 선임의 건입니다. 딱 두 가지인데 이게 지금 주주총회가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이게 정확한 날짜가 여기 보시면 소집 공고일이 7월 2일 날짜에 나왔고 권유 시작일이 7월 11일 날짜고 주주총회일이 7월 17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날짜가 이때 다음 주 목요일이죠. 다음 주 목요일 날짜에 이 부분이 이제 들어가는 건데, 의결이 되는 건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시겠지만 사우디 쪽에서 진행하는 4,050억 원의 유상증자 50% 할증까지 받아가지고 진행하는 4,050억 원의 유상증자를 진행하는 사우디 쪽에서 임원 명단에, 이사 명단에 본인 그 사우디 사람이 들어가게 되는 걸 이 사람입니다. 알 쉘인가 뭐 이 사람인데, 아무튼 이 부분이 이사가 이사회에 추천인으로 통해 가지고 지금 들어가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게 전제 조건이거든요. 유상증자를 진행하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부분이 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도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요청을 많이들 하고 있고 회사 자체에서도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근데 그렇게까지 걱정을 안 하는 게 지금 금양의 주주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금양 자체나 어떤 곳에서도 금양이 상장 폐지를 원하는 곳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상장 폐지를 원하는 곳이 없는데 이걸 갖다가 저 사람을 주주 그 뭐냐 이사회 명단에 넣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우디 쪽에서 유상증자 납입을 안 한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반대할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불안감에 의해서 막 이런 글도 올라오고 그런 건데 제가 볼 때는 무난하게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외에 정관변경 관한건 해가지고는 이익배당 및 자녀재산 분배에 관한 우선 주식 해가지고는 종리주식의 수와 내용 중에 정관에서 달리 정하지 않은 사항은 이사의 의결로 결정한다 해서 자녀재산분이랑 우선 주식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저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도 이번에 주주총회에서 하는 건데, 그 상장 폐지가 됐을 때 이제 7일간에 이 거래 재개를 시켜가지고 매도를 할 수 있게 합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이제 주가가 뭐 거의 현재 상태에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부터 한 80% 밑으로 더 떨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상태에서 7일 동안에 매도할 사람들은 매도를 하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매도를 안 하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진짜 시가총액 9조 원이었을 때 샀던 사람들은 지금 이거면은 거의 모든 돈을 다 잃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 매도를 안 하고 비상장 상태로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다시 기업이 정상화돼 가지고 재상장 처리가 들어갔을 때 난 팔 거야 라는 마음을 갖고 있겠지만, 기업들은 대부분 이렇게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면 회생 신청을 하거나 파산 신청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때 이제 비상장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지분 가치대로 해가지고 회사의 지분을 회사의 재산 갖다가 나눠줍니다. 여러분들 그때 이제 우선주가 먼저고 보통주는 나중이다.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건데, 어쨌든 간에 근데 저 상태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받을 수 있는 뭐 지분가치 부분에 대한 재산은 빵원입니다. 빵원. 그러니까 어차피 상장 폐지 된다라고 하면은 7거래일 내에 이거 매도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사태가 안 가게 막는 게 최선입니다. 지금은요. 그래서 이 유상증자는 제가 볼 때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걸로 보이고 있고, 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텅스텐 부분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구리 가격에 대한 것도 지금 관세를 때립니다. 이제는 광물 부분에 대한 것도 관세를 굉장히 좀 세게 때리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50% 가까이 때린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중국과 미국의 관세 전쟁에 지금 우리나라도 껴버린 거죠. 그러니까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하는데, 어쨌든 중국 측에서는 계속적으로 광물 부분에 대한 수출을 안 한다고 하고 있고, 미국 측에서는 관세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가장 갖고 있는 큰 무기는 곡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어떤 분들은 막 무기다 이런 말을 하는데, 미국은 세계 최대의 곡물 수출국이고 곡물 보유국입니다. 미국이 사실 이런 말이 있어요. 진짜 맘먹으면 굶어 죽게 해버릴 수 있다 라는 걸 갖고 있는 회사, 기업, 국가가 미국입니다. 솔직히 석유도 가장 많이 갖고 있긴 하지만 이런 거는 뭐 어떻게든 되는데, 곡물은 먹을 거 안 줘버리면 끝나는 거잖아요. 중국은 광물 세계 최대 보유국입니다. 그래서 광물에 대한 수출 제한 조치를 했는데, 미국은 여기에 굴하지 않고 광물 부분에 대한 관세를 때린 겁니다. 그러면 우리 몽골에 있는 몰라광산에서 최대로 갖고 있는 게 뭡니까? 텅스텐이죠, 텅스텐. 그쵸. 여기 류광제장도 여기 보시면 몰라광산에 대한 해가지고 내용이 나왔는데, 몽골의 몰라광산은 몽골에서 가장 큰 텅스텐 광산입니다. 2018년 기준으로 연간 6,000톤의 텅스텐을 생산하고 있으며 몽골 전체 텅스텐 생산량의 약 90%를 차지합니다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몰라광산은 1970년대부터 개발이 시작됐으며 현재는 몽골의 국영 광산회사인 몽골 광업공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류광제장도 여기 보시면은 22조 원 정도 될 겁니다. 지금 리튬이 70조 원, 텅스텐이 22조 원 등 118조 원 정도의 가치 부분을 갖고 있다라고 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최근에 그리고 상동의 텅스텐 광산 개발사 알몬티, 캐나다 기업인데요. 여기가 그쵸, 캐나다 광산업체인 알몬티가 나스닥에 상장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돈을 많이 벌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금양이 어쨌든 간에 제가 이 얘기를 왜 꺼내서 갖고 오는 거냐면, 어쨌든 지금 여기 공시 부분에 보면은 이 지금 유상증자를 저렇게 막 돼야 된다 돼야 된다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이거잖아요. 이 11월 30일까지 해가지고 기장공장 완공. 그러면서 기장공장 완공이 되면은 그 뒤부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유동자금에 대한 확보지 않습니까? 이 확보. 그쵸? 유동자금을 확보해가지고 우리는 정상적으로 이제 유동자금 확보라는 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말 그대로 금양이 광물 쪽에서 가지고 온다. 아니면은 뭐 공급계약권이 나올 수도 있죠. 지금 나노테크가 에너지가 이제 공장에 생산돼서 지금 공급이 들어가는데 그런 거. 아니면은 유동자금 부분이 뭐 유상증자 처리도 있긴 한데 이런 건 이제 더 이상 안 할 것 같고요. 그럼 이게 두 가지입니다. 그러면 부채는 우선 그 유증으로 갚는다 칩시다. 그러면은 거래재개가 되려고 하면 두 번째 조건이 그 거래정지 시킨 사유에 딱 써져 있어요. 부채 비율 대비해서 유동자금이 너무 적다. 그러니까 부채 비율도 줄이는데 유동자금도 올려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게 광물 부분에서 먼저 나오는 게 빠르지 공급계약권으로 유동자금이 나오는 게 더 늦어집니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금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쨌든 11월 달에 이게 완공 처리가 들어가면은 11월 완공이 되기 전에 먼저 공급계약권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현대기아차 건도 예정이 돼 있고 리비안 것도 있고 막 그런데 이게 먼저 나왔을 때 광물 부분에 대한 거부터 영업이익 부분이 찍힌다라고 하면은 유동자금 확보랑 부채 비율의 감면이 둘 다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금양이 그렇게 된 뒤에 이제 만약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거래재개가 된다고 하면 상승 포지션이 굉장히 좀 세게 나오겠죠. 이거는 뭐 막을 수가 없을 겁니다. 맨 처음에 거래재개가 된다라고 하면은 거래량도 굉장히 세게 나올 거고 이런 유동성 부분에서도 굉장히 셀 건데 여기에서 또 여기 지금까지 주가를 뺐었던 리스크 부분이 사라져 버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센 모멘텀을 가져갈 건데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콩고 부분에 대한 마지막 단계에 이 지분 취득하는 것도 조금 미뤄졌는데 다행히도 이거를 원래 콩고 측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였어요. 솔직히 콩고 측에서는 할 거 다 했기 때문에 야 니네 돈 내놔 이렇게 해버려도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그래도 날짜를 미뤄줬다라는 거, 그리고 그 날짜가 유증 납입 완료가 된 뒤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감당이 가능할 거다라는 거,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제 키포인트는 공시 부분에 대한 해석 부분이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금양 측에서도 최대한적으로 지금 유동자금 부분에 대한 확보 부분까지 가고 있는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사우디는 사실 금양의 4695 배터리에 대한 기술력은 아예 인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 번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50% 할증 처리도 해주고 15,000원에서 유상증자를 진행하게 해준 것도 이 기장공장이 완공만 된다라고 하면 가치평가 부분에서는 월등하게 뛰어나게 평가를 받을 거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유증 처리가 가장 1번이고, 그러려면 요번에 17일 날짜에 되는 이사의 선임 부분에 대한 거랑 이사의 등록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통과가 가장 집중적인 포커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모멘텀으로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계속적으로 추적을 좀 하시고요. 오늘 금양은 딱 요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